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평소 흡연을 즐겨하던 태훈씨.
담배 한 대만 필게.
아, 형, 이거 좀 담배 좀 끊어. 나도 끊었는데. 작작 펴.
응? 잠깐만. 그래! 결심했어! 아, 몰라 몰라. 그냥 필래.
그런데 갑자기 쓰러진 그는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는데, 쓰러진 태훈씨를 부축하던 문규씨.
형, 괜찮아요? 형! 형, 왜 그래요? 형, 숨을 안 쉬어요. 형, 괜찮아요?
그런데 그 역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되는데, 평소 건강하던 그들이 싸늘한 시체로 발견된 이유는 무엇일까? 평소 가슴 통증을 호소하던 태훈씨.
아,
저 요즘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요.
무절제한 흡연으로 자기에 대한 배려를 소홀히 한 결과 급성 패혈증으로 인해 사망하게 된다.
왜 이러지? 저
문규씨 역시 태훈씨의 타인에 대한 배려의 부족으로 인해 간접 흡연으로 급성 드, 트, 레, 드로 인해 사망하게 된다. 한편 도망가던 친구 역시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게 되는데요. 그는 금연을 하였지만 그 이후 자기 관리의 미흡으로 인해 갑작스런 다리의 경직으로 넘어져 사망하게 된 것이다. 잔디 사망, 유씨씨 촬영하다 사망, 신듣기 쓰다 사망.
아, 잠깐만.
아, 형 이제 담배 좀 끊어요. 여자애들이 담배 피는 남자를 그렇게 싫어한대요. 그래서 형이 여자친구 안 생기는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래. 결심했어. 아, 맞는 말 같은데? 그래, 뭐 배려의 철학 수업도 들었겠다. 너희들 배려 좀 해줄게. 어? 그래, 끝낸다. 끊어!
보셨던 것과 같이 배려의 부족으로 인해 참혹한 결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흡연을 함으로써 나딩스의 육체에 대한 배려의 부족, 흡연을 하는 시기를 타인과 함께 있을 때로 잘못 설정하여 택시에 대한 이해 역시 부족하였습니다. 이를 비롯해 대자대비의 정신 그리고 자연에 대한 배려 역시 실천하지 못하여 자연을 훼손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자기 배려를 철저히 지킴으로써 인해 본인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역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